미래를 보여줘야 되는데 미래가 너무 큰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.
아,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의 미래를 논다 김민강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소프트웨어 공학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을 진행 중이신 류원철 학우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 컴퓨터 정보통신공학부의 소프트웨어공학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류원철이라고 합니다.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방법론이라든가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연구실입니다. 그래서 그런 일환으로 이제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여러 개 맡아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개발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
소프트웨어를 개발하거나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혹은 예비 미래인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하는데, 혹시 이런 쪽으로 전공을 삼게 된다면 어떤 부분들을 준비해야 될까요?
일단은 많은 경험이 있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. 그래서 어, 요즘에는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관련된 지식들을 쉽게 접할 수가 있잖아요. 집에서 이제 혼자서라도 개발을 해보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는 경험이 중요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개발을 할 때 Stack Overflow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어, 많은 이제 개발자들의 경험이라든가 노하우 같은 거를 많이 참조를 하면서 개발하고 있는 편이에요. 그렇게 많은 경험을 쌓는 것이 이 분야에서는 최고의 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혹시 본인이 직접 생각했을 때 우리 학교 미래캠퍼스는 앞으로 이렇게 바뀌어 나가야 한다, 이런 생각을 가지신 게 있을까요?
어, 저희 과를 좀 예를 들자면은 앞으로 좀 이제 몇 년이 좀 지나다 보면은 교과 과정들이 좀 많이 변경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더 개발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할애가 되고 개발 중심적으로 바뀌는 게 저는 이제 괜찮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나중에 이제 좀 자신이 취업을 할 때나 아니면은 학교에서 이제 공부를 할 때도 개발에 좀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으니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희 오늘 이것으로 인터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직접 본인의 경험을 녹여서 생각해봤을 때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더 도움이 되었다 하는 학교 생활에서의 그런 꿀팁 같은 게 있었을까요?
미래를 보여줘야 되는데 미래가 너무 큰 모습이 아닐까.